기역자만 해도 되는데 왜 네모를 치라 그래?
거기 안에 어차피 수납이 들어갈 필요가 없는데 굳이.
그러니까 기역자만 하면 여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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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면 여기에 뭐 넣을 수도 있잖아.
아까 거기다가 뭐를 지저분하게 넣어.
이렇게 이렇게는.
그냥 깍 차는 게 낫지.
이렇게 이렇게 하고 여기 문 만들고 냉가 짜면 돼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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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라 그래.
아니, 그냥 깍 채우는 게 더 예뻐.
하기 때문에 그냥 쌓는다고.
아니, 근데 그 안에를 못 써. 그 공간 비워놓으면 먼지만 들어가. 그냥 깍 채워갖고 그냥 하는 게 나아. 그리고 여기를 90cm로 할 거거든? 봐봐봐.
아, 높이를?
90cm. 내가 90cm로 할 거니까 85로, 85까지 하면 돼.
응.
여기 표시해놨잖아.
아, 여기를 저거를 90으로 할 거라고?
응, 상판까지를. 상판을 그냥 돌 자체로 그냥 내비두고 요 끝나는 지점부터 그냥 평평하게 이어가면 어떠냐고. 돌이 그냥 돌 자체로 예쁘게 돌출되게.
노출되게 위로.
그래도 귀찮아도 내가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니까 고맙소. <laughs> 승질 내면서도 내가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고. 어? 어떻게 생각해?
뭘?
아니, 이거 이렇게 하는데 불만이어도 해주는 거에 대해서.
해.
물때 그럼 솔을 사와야겠다. 돌 닦는 솔.
철물점에 가면 철솔 있어, 철솔.
그래갖고 저기 뭐야, 반짝반짝한 거.
이거보다 센 거. 예. 이거보다 센 거.
응.
많이들 하시나요, 요렇게?
이 커피숍 같은데 뭐 카페 같은데 이런 거 합니다.
아, 만약에 이제 이걸 싱크대로 이렇게 다 한다면은 이 안에 싱크대 안쪽은 어떻게 처리를 하냐는 거지.
네. 이게 돌로만 하면 돌이 이게 마감입니다. 그 안은
안 써? 안 쓰는 거예요?
그 안에 뭐 수납은 돌 자체에서는 안 됩니다.
수납이 안 되죠? 아, 그렇지.
예, 예.
그렇죠.
네, 예.
안쪽으로 이제 조금 앞쪽만 쌓고 뒤쪽에서 이렇게 쓰겠죠, 아무래도.
예, 예. 그거는 이제 나무랑 이제 그걸로 해 주로 만드는 거고, 이거는 돌로만 그냥 조형물로 그냥 포인트로 만드는 겁니다.
아, 예. 이게 다 흙이잖아. 이게 흙이 엄청난데? 이게 다 흙이야, 진흙. 하나부터 하나하나 다 해야 되겠다. 한꺼번에 못 하겠는데, 이거? 이야, 장난 아니네, 이거. 오, 힘들어, 씨.
저장해.
깨끗해지고 있나?